과학적이다, 과학적이지 않, 사람들이 과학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과학에 대해서 모르니까 과학적이라는 단어를 그렇게 막 쓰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과학을 전공을 해서, 물론 뭐 전공했다고 모든 걸 아는 건 아니지만 어떤 특정 학문을 전공을 하면 그래도 어쨌든 사 년을 학점을 백 학점 정도 듣는 거잖아요. 수업을 들으면서 머리 안에 박히는 거는 아, 이게 과학이다 그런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저거는 과학이 아니다 생각하는데 그게 과학인 게 할머니들이 애가 어떻게 아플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게 사람들은 민간요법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대학 같은 데서 과학을 배운 입장에서는 그거는 민간요법이 아니고 과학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반복적으로 관찰하고 경험하고 그게 나름의 통계가 돼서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거는 과학이죠. 한국에서는 임산부들을 꽁꽁 싸매잖아요. 뜨겁게 꽁꽁 싸매는데 그게 한국의 과학인 거죠. 아니면은 나중에 병 걸린다, 몸이 안 좋아진다 그렇게 말하는데, 서양의 과학은 어떠냐면 샤워를 시킨답니다. 그것도 찬물에. 그래서 깜짝 놀랐다 그런 말을 하는데 그거는 서양의 과학이죠. 서양에서는 임산부를 그렇게 빨리 목욕시켜서 감염이 안 되게, 그러니까 오염이 안 되게 피 같은 게 그런 게 묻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더 맞다고 하는 거죠. 그거 역시도 사회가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게 과학인 거예요. 과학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반복해서 경험하고 실험하고 통계내고 그게 계속 반복될 때 그렇다 하는 게 과학이니까 그게 일종의 사회과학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걸 미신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